기적의 역사 이 편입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이야기 이 편. 한국 반도체의 시조는 누구일까요? 우리나라 산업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작년 이천십팔 년 한 해에만 천오백삼십이억 달러, 원화로 따지면 백칠십팔조 원 이상을 수출했습니다. 반도체 이 차 가공산업인 정보통신기기나 스마트폰, 컴퓨터 등 전자제품이나 내수는 빼고 순수 반도체만 그렇게 수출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도전과 지구상 최고의 기술 발전을 가져온 최초의 기업자는 누구였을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나라 주력 수출 산업은 가발, 섬유, 신발 등 노동집약적이고 수출 단가는 비교적 싼 저가형 산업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효자 수출품은 마른 오징어였습니다. 내다 팔 것이 마땅치 않았던 당시에 동해안에서 넘쳐나는 오징어가 주력 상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판로는 주로 홍콩이었습니다. 당시 수출 현장에서는 하늘이 한국을 도우려고 오징어를 내려보냈다거나 살아있는 로켓이라는 찬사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오징어 잡이가 칠월에서 십일월에 집중되었고 수출량이 널뛰기를 한 데다 어획량에 따라 수출 단가가 요동치는 이중고를 겪었습니다. 당시에는 돈 되는 것이라면 뭐든지 다 가져다 팔았습니다. 돼지털, 쥐털, 다람쥐, 갯지렁이나 뱀, 메뚜기 등도 수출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육십일 년대 십 대 수출 품목 십 위에 돈모, 즉 돼지털이 올라올 정도였습니다. 강원도의 자작나무들은 고급 이쑤시개로 만들어 미국에 팔았고 은행잎도 독일의 제약회사로 팔려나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수출 품목 개발을 고심하던 한국은 가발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심한 곱슬머리로 손질이 어려운 미국 흑인 여성들의 가발 수요가 많았고 영화산업이 번창한 할리우드에서도 가발이 유행했기 때문입니다. 엿장수들이 손수레를 끌고 전국의 여성들 머리카락을 수집해오면 여공들이 한 땀 한 땀 부지런히 가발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주시장인 미국에서 가발 유행이 사라지면서 천구백칠십오 년대에는 십 대 수출 상품 목록에서 사라졌습니다. 공산 가공품이 주력 수출품으로 자리바꿈하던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주력 원자재 수출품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노는 오줌이었습니다. 신발과 섬유 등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고 중화학 공업이 시작된 시기에도 오줌은 가치 있는 상품이었습니다. 한 방울이라도 통소개를 외치면서 학교와 예비군 훈련장, 버스터미널 등 공중 화장실마다 흰색 플라스틱 오줌통이 줄을 섰습니다. 오줌 속에 들어있는 유로키나제가 뇌졸중 치료제로 만드는 주 원료로 사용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세라믹 공학 권위자로 미국 뉴욕 에어 리덕션 책임연구원으로 있다가 한국 정부의 해외 두뇌 유치 케이스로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하순 귀국한 김기형 박사는 박정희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대화가 끝날 무렵 김 박사가 선물로 가져왔다면서 저항체 소자 한 세트를 불쑥 내밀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제가 만든 겁니다. 여기에 붙은 이게 저항체 소자라는 건데 하나에 일 달러짜리입니다.
주로 전자제품을 만들 때 쓰이지요. 아니, 그 손톱만한 걸 일 달러나 받아요? 이것이 대한민국의 반도체가 처음 소개되는 장면이었습니다. 김기영 박사로부터 손톱만한 돈보따리를 선물 받은 박정희 대통령은 그것을 봉투에 담아 친필로 요금토, 검토를 요망한다 이런 뜻입니다. 요금토라고 써서 박충원 장관에게 내려보냅니다. 김완희 박사님도 있습니다. 이분도 영웅입니다. 김완희 박사는 박정희 대통령의 초청으로 천구백육십칠 년 구월 사일 귀국해서 국내 업계 현황을 둘러본 뒤 구월 십육일 청와대로 갔습니다. 막 들어서는 그를 향해 박정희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김 박사, 우리도 이런 걸 만들어 팔아야 되지 않겠소? 주력 상품인 섬유는 창고 가득 채워봐야 십만 달러도 받기 어려운데 이런 건 손가방 하나만큼이 삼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씩 하니 말이야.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보여준 것은 그해 삼월 한국에 진출한 미국 모토롤라사가 샘플로 제출한 트랜지스터 회로 세트였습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 전자컴퓨터공학과 주임 교수던 김 박사는 곁에서 도와달라는 박정희 대통령의 요청을 가족들의 반대 때문에 고사했지만 방학 때마다 귀국해서 조언을 아끼지 않았으며 박정희 대통령과 일백여 통의 편지를 주고받는 전자산업 개인교수 역할을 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김 박사를 상공, 최신, 과기처 장관 특별고문이라는 기묘한 직함을 만들어주어 활용했습니다. 이때 박정희 대통령은 반도체 산업에 거의 미쳐 있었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큰형에 박근혜는 역사학과에 가기를 바랬던 어머니 육영수 여사의 기대와는 달리 공공칠 가방 하나 분량이면 몇만 달러나 한다면서 대한민국은 전자산업에 사활을 걸어야 한다면서 서강대 전자공학과에 입학했고 수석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대한민국이 탄생하고 최초로 백억 불 수출이 달성되었습니다. 수출의 날 기념식을 마치고 박정희 대통령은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때 씨를 뿌린 반도체 산업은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주력 산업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반도체 산업이 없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그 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선견지명, 지금도 귀에 들리는 듯합니다. 김 박사, 우리도 이런 걸 만들어 팔아야 되지 않겠소? 주력 상품인 섬유는 창고 가득 해봐야 십만 달러도 받기 어려운데 이런 건 손가방 하나만큼이 삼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씩 하니 말이야.